많은 창업가와 기업가들이 새로운 상품과 서비스로 큰 경제적 성공을 얻고 싶어 합니다. 그런데 애써 출시한 여러분의 새 아이템들이 이미 세상에 존재했었고 게다가 특허까지 등록된 아이디어였다면 여러분이 공들여 투자한 그 사업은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까요? 이러한 끔찍한 문제를 예방하기 위해 많은 기업들이 변리사에게 선행기술 조사를 맡기기도 하지만 모든 사업 아이디어들을 의뢰한다는 건 시간과 비용 측면에서 쉽지 않은 일입니다. 바로 이런 문제를 해결하고자 저희는 간단한 키워드의 입력만으로 정확한 선행기술조사 결과를 얻을 수 있는 테크서치 서비스를 개발했습니다. 테크서치는 간단한 회원가입만으로 사용 가능한 무료 서비스입니다. 게다가 사용자의 아이디어를 보호하기 위해 사용자와 비밀 유지 계약을 체결한 후 선행기술조사 검색을 진행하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참고로 선행기술조사는 어떤 키워드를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검색 결과가 달라지는데요. 테크서치는 기본 키워드로부터 확장 키워드들을 추천해드리는 빅데이터 알고리즘으로 구성되어 일반 사용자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스마트 헬멧에 관한 검색을 할 경우 기본 검색어인 헬멧을 입력하면 헬멧과 유사한 단어들이 추천되는데요. 이때 사용자가 자신이 원하는 확장 키워드를 선택하면 이를 바탕으로 검색식이 자동으로 만들어지고 이걸 기초로 선행 특허와 뉴스, 동영상 등의 검색 결과가 한 화면에 나타나게 됩니다. 이제부턴 사업 아이템 검증을 위해 이곳저곳 방황하지 마세요. 여기 비밀 유지 계약 후 아이디어를 간편하게 검색해주는 테크서치가 있습니다. 테크서치, 당신의 사업 아이템을 가장 쉽게 검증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.